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네 화분 올려봅니다. 어, 중간중간에 어, 새로운 것도 있고요. 네, 전에 올라갔던 것도 있고 같이 있습니다. 어, 지금 화면이 좀 어두워요. 저희가 여름이라 차광망을 쳐놔서 어, 감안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 백칠십, 백칠 번부터 가겠습니다. 가로가 구, 높이가 십, 두 개 사만 원짜리, 두 개 삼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건 토우 이 번 인형이고요. 네, 수입은 아닙니다. 국내분. 네, 이렇게 인형이 여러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거는 이렇게 옆으로 된 것도 있고요. 네. 자, 백칠 번 가로가 구, 높이가 십, 두 개 사만 원짜리 삼만 원에 가겠습니다. 팔 번 갑니다. 어, 얘도 지금 다 마감됐네. 몇 개 안 남았네. 가로가 칠 점 칠, 네, 높이가 십삼 점 오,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어, 얘는 세 개 남았고요. 어, 두 개에 칠천 원짜리가 뒤에 하나가 남았어, 이게. 그래서, 어, 세 개하고 두 개, 두 개 해서 칠천 원씩 가겠습니다. 어, 자, 요거는 칠 점 칠구죠. 뒤에 지는 조금 더 커요. 그래서 이거 두 개하고 저거 두 개하고 해서, 어, 칠천 원, 칠천 원씩 가겠습니다. 똑같은 가격입니다. 자, 백팔 번 두 개에 칠천 원 가겠습니다. 얘는 국내분입니다. 백구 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 그 다음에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부엉이고요. 네. 이렇게, 어, 받침대도 이, 있습니다. 부엉이 받침대. 네, 엄청 싸게 싸죠, 지금. 어, 원가 세일이기 때문에. 자, 어, 백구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이, 어, 차광망을 씌워서 잘 안 보이네. 가로가 백십 번이요. 음, 백십 번. 가로가 구, 높이가 십사, 만 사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얘는 수제화분이고요. 새로 들어왔어요. 어, 이 고리가, <laughs> 얘는 고리가 없어요. 네, 수제화분이고, 어, 두께감이 좀 있어요. 두께감이 있어서 좀 무게감이 있긴 한데 엄청 짱짱하고 수제화분이라 주물럭분이에요. 네, 이렇게 이 색도 있고 분홍색은 딱 두 개 있는 것 같고, 어, 노란 톤도 하나 있고, 이렇게 백십 번 가로가 구, 높이가 십사, 만 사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얘는 수제화분입니다. 자, 백십일 번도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국내분이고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엄청 가벼워요. 물마름이 좋은 화분. 이 색깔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색깔. 자, 색깔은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십일 번, 어, 국내분이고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이 번, 네, 신발이고요. 네, 이것도 수입이 아니고 국내 마블 화분이에요. 가로가 십삼, 높, 세로가 오 점 오, 높이가 십사 점 오, 이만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 두 개 한 쌍입니다. 어, 얘는 원가로 판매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똑같은 얘가 앞, 어, 좌우가 없어요. 다 똑같아요. 두, 두 짝이 이렇게.
자, 백십이 번. 자, 어, 이만 원짜리 만 이천 원 세일. 백십삼 번은 원가. 네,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육 점 팔, 이만 원짜리 두 개 만 원에 갑니다. 어, 하나에 만 원씩 팔던 거 두 개에 만 원. 네, 이거는 이제 다섯 쌍 남았습니다. 자, 백십삼 번 두 개 만 원에 갑니다. 백십삼, 백십사 번은 다나공방 화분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점 오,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얘는 흰색하고 <laughs> 검정색이 많습니다. 어, 이게 하늘색도 있긴 한데 분홍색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검정색이, 봉, 검정색이, 어, 엄청 이뻐요. 얘 화분이 그리 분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자, 흰색도 있고, 자, 분홍색, 하늘색. 하늘색은 두 개 있는 것 같습니다. 흰색은 네 개 있는 것 같고, 백십사 번, 자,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오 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삼. 자, 원가도 안 된 가격 팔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이래도 몇 개 안 남았네요. 우리 매장 손님들이 와갖고 많이 주워가서, 자, 이렇게 똑같습니다. 수입. 네. 자, 백십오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삼, 팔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자, 백십육 번은, 어, 다 떨어져서 새로 들어왔어. 남동생 거. 근데 색깔이, 어, <laughs> 이 색도 없었는데 아이보리 색깔이 들어왔어요. 자, 백십육 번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이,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얘는 <laughs> 원가 개념인데 <laughs> 우리 남동생 이것 보고 이렇게 싸게 파냐고 미쳤대요. <laughs> 자, 자, <laughs> 그래도 받침대도 있고요. 네, 부엉이 화분. 네. 자, 백십육 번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자, 백십칠 번 가로가 십이, 세로가 칠, 높이가 육, 육. 자, 이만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 두 개, 두 개씩 갑니다. 어, 이렇게, 요거는, 어, 이게 있는 것 같아. 이렇게 <laughs> 한 컬레. 예, 좌우가 있어요. 이거는, 어, 좌우가 있어요. 한 컬레 고무신이에요. 고무신? 멋진 고무, 꼬, 꼬, 꼬무신. 자, 이렇게 한 쌍에, 자, 만 이천 원. 백십구 번 국내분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이, 만 사천 원짜리 팔천 원 갑니다. 얘도 원가 개념인데 왜 안 가져가는 거야? 둘, 넷, 여덟 개 남았습니다. 자, 음, 개구리 다리고, 네, 이렇게, 음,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요. 네. 자, 연두색 있고 주황색 있고, <laughs> 네, 이렇게 갑니다. 자, 백십구 번 국내분이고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이, 만 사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화면이. 그 다음에 백이십 번 갑니다. 국내분이고요. 자, 가로가 구, 높이가 구 점 오, 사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갑니다. 얘도 이렇게 아주 단단하게 생겼고 삼천 원짜리 치고 엄청 좋습니다. 아, 이천오백 원이구나 하나에. 자, 이렇게 어, 백이십 번 가로가 구, 높이가 구 점 오, 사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갑니다. 어, 영상 찍는데 너무 더워요. 아, 진짜, 아, 정말 아주 징글징글합니다. 얼른 이 장마가 넘어가야 될 텐데. 자, 백이십일 번 갑니다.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이만 원짜리 두 개 만 이천 원에 갑니다. 군화가 새로 들어왔고요. 네, 색깔이 이 앞장보다 좀 더 진한 색인 것 같아. 검정색으로. 네, 이렇게. 이거는, 어, 좌우가 없어요. 좌우가 그냥 한 컬레 똑같아요. 똑같아, 이렇게. 네.
왜 좌우가 없냐고, 어, 보냈는데 그러신 분들 많아요. 근데 이게 신발이 좌우가 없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자, 이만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자, 백이십이 번, 네, 국내분이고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 점 팔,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얘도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이게 또 가볍고 물마름 좋은 화분입니다. 이렇게 멋져요. 네. 자, 백이십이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 점 팔, 백이십삼 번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삼, 만 오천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 얘도 수제 화분이고요. 어, 요렇게, 예. 어, 색깔은 네 가지 색이 있고 전체 지금 합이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음, 이렇게. 네. 얘는 이렇게 물구멍이 옆으로 나 있고, 네, 이렇게 만들어진 화분입니다. 어, 무광도 있고 유광도 있고 굽니다. 무광은 두 개, 세 개. 유광은 노란색만 유광입니다. 네, 국내 수제화분입니다. 백이십삼 번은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삼, 만 오천 원짜리 만 원에 세일하겠습니다. 다섯 개밖에 없어요. 이십사 번은 호박화분입니다. 국내 마블화분입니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팔. 네, 두 개 만 육천 원짜리 두 개 만 원에 삽니다. 호박화분 두 개 만 원. 네, 어디 가서 이렇게 싸게 못 삽니다. 호박화분은 어, 데코해도 되고, 음, 어, 뭐 심어도 이쁘고, 네, 진열해도. 자, 백이십사 번 두 개에 만 원에 갑니다. 백이십오 번, 자, 하나에 삼천 원짜리 가로가 육 점 오, 높이가 칠, 여섯 개 만 원에 갑니다. 자, 화분은, 음, 콩분보다 살짝 큰 화분. 네, 이렇게 색깔은 여러 가지 있고, 음, 색깔 여기 있다. 색깔 여러 가지 있어요. 이렇게, 네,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오 번, 네, 가로가 육 점 오, 높이가 칠, 어, 어, 데코하는 건데 화분이에요. 얘네들은. 어, 이건 얼마짜리야? 만 육천 원짜리인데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팔천 원. 요렇게 생긴 거 팔천 원. 그 다음에 요게, 요것도 이렇게 생겼어요. 팔천 원짜리가. 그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생겼고, 이거 화분이에요. 위에. 자, 요는 이만 원짜리인데 요것도 데코하는데 좀, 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 원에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팔천 원. 네. 그 다음에 얘도 몇 개 있는 것 같고, 자, 얘도 만 육천 원짜리 팔천 원. 얘도 만 육천 원짜리네. 팔천 원. 그 다음에, 어, 다람쥐랑 다 팔렸나? 코끼리. 코끼리는 얼마짜리야? <laughs> 가격이? 만 이천 원, 육천 원. 네, 절반 가격에. 원가도 안, 안 된 가격에 드립니다. 다람쥐. <laughs> 다람쥐는 얼마짜리냐? 잘 안 보여. 만 사천 원짜리, 요거는 칠천 원. 네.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것도 있어. 요렇게 생긴 거. 새. 새가 얼마야? 어, 만 이천 원짜리 얘도 육천 원. 네. 절반 가격에 드려요. 제가 좀 비싸게 드린 것 같아요, 얘를. 요거, 어, 육천 원.
자, 이렇게 판매하도록 하고, 자, 백이십칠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이 점 오, 팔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분홍색만 이번에는 진열이 되어 있네. 자, 꽃이 조금 틀리고요. 얘는 내가 말했죠? 바닥이 조금 요렇게 안 이뻐서, 네, 안 이뻐도 아무 사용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깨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여기 아무 쏭쏭해. 바닥만 그래요. 자, 이래서 자, 팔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빨리 했어요. 네, 영상도 빨리 보시기 바랍니다. 더우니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너무너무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네, 더위 먹지 마시고, 네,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